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이 어디입니까? 유대 베들레헴. 예수님께서 주로 자라신 곳이 어디예요? 갈릴리 나사렛. 예수님께서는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갈릴리 나사렛에서 생애 대부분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당시 가버나움은요, 군사적으로 중요한 곳이었기 때문에 로마의 부대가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곳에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는데 그 중에는 어느 백부장의 하인도 있었습니다. 백부장이라는 것이 뭡니까? 백부장. 이 백부장이란요, 로마 군인 백여 명으로 구성된 부대의 지휘관을 말합니다. 백 명을 통솔하는 지휘관입니다. 가버나움의 백부장은 로마의 군인임에도 불구하고 피지배 민족인 유다의 민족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뭐까지 지어졌어요? 회당까지 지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회당입니다. 이 회당을 중심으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신앙의 중심이기도 하고요, 생활의 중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로마의 백부장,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요, 피지배 민족인 유대인을 사랑했고 그들을 위하여 회당까지 지어 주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한 것도 아니었고요, 어떤 유익을 바라고 한 것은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단지 유대인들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헤롯하고 전혀 다르죠. 여러분, 헤롯이 성전을 증축했어요. 완전히 새로 지은 거나 다름이 없을 정도로 오랜 기간 많은 재물을 투자해가지고요, 성전을 아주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뭐 때문에요? 유대인을 사랑해서? 아니에요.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 헤롯은요, 유대인이 아니에요. 유대인의 왕으로 부임을 했잖아요. 그래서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한 거예요. 그런데 이 로마의 백부장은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하여 회당까지 지어주었습니다. 가버나움의 유대인들은 이런 백부장의 진심을 알았고 그래서 그와 교제하는 것을 꺼리지 않았습니다. 본래 유대인들은요, 다른 민족과 교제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은 위법입니다. 불법이에요.
가나안 민족과 결혼하지 말라는 신명기 칠 장 삼 절의 말씀을 확대 해석을 해서 모든 이방인과의 접촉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 칠 장 삼 절에는 뭐라고 했어요? 가나안 민족과 결혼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것을 확대해가지고 모든 이방인과 접촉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를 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가버나움의 유대인들은요, 이방인인 백부장과 접촉하는 것을 기피하지 않았습니다. 백부장이 그들에게 자기의 종을 위해 예수님께 가서 도움을 청해달라고 부탁했을 때도 흔쾌히 수락을 했습니다. 그만큼 백부장의 진심 어린 사랑에 유대인들은 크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방인인데요, 그의 삶이 사람들을 감동시켰다고 하는 거예요. 아마 그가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고넬료도요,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도시의 백부장이었어요? 어디에 주둔하고 있는 부대의 백부장이었습니까? 가이사랴. 가이사랴 빌립보하고 이 가이사랴는 틀립니다. 완전히 다른 지역이에요. 이 가이사랴는요, 해변에 있는 도시입니다. 항구 도시예요. 이곳에 로마의 군대가 주둔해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는요, 이달리아 부대, 이달리아는 이탈리아를 말합니다. 이탈리아 부대. 이달리아 부대는요, 로마 사람으로 구성된 부대입니다. 순수한 로마인으로 구성된 부대에 이 고넬료는 백부장이었습니다. 가이사랴는 지중해 연안에 있는 항구 도시로 예루살렘 교회 일곱 집사 가운데 한 명인 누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까? 이곳에 가서 빌립이 이곳에 복음을 전했고 또 정착한 곳이기도 합니다. 고넬료는요, 경건한 사람으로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경건이란 무엇입니까? 성경에 보면 경건, 경외 이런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경건이란 공경하는 마음으로, 공경하는 마음으로 언행을 삼가 조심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세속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을 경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외라고 하는 것, 지난번 살펴봤죠? 공경하면서 두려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두려움은 단순한 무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와 거룩하심에 대한 존경에서 나오는 두려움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경외는요, 경건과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경건은 경외, 경외와 경건은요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경건한 삶을 살 수가 있고, 경건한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경건한 삶을 누가 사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고넬료의 삶이 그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경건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는 유대인들로부터 칭찬을 받을 정도로 가난한 자들을 많이 구제했습니다. 이 가난한 자들이 누구예요? 유대민족입니다. 유대민족. 그 지역에 있는 가난한 유대 백성들에게 구제를 베풀었어요. 어느 정도로요? 칭찬을 받을 정도로. 또 경건한 유대인들처럼 하루 몇 번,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루 몇 번 기도한다고 했습니까? 세 번 기도해요. 이 고넬료도 하루 세 번 항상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입니다. 이러한 구제와 기도가 어떻게 됐어요? 나중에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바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이 고넬료의 기도, 구제, 이것을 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는 고넬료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그의 삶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뭐냐? 그러나 고넬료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야 했습니다. 그가 경건한 삶을 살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지만, 자였긴 했지만 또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었긴 했지만 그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로 유대인들. 유대인들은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섬겨요. 근데 누구를 안 믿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유대교인들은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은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그 누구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다. 예수님께 직접 말씀하셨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일을 행하셨냐면 베드로를 고넬료 가정에 보내셨습니다. 고넬료로 하여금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베드로로 하여금 그에게 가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입니다. 그 과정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루는 고넬료가 몇 시에 기도하고 있었습니까? 몇 시에 환상을 봤어요? 제구 시. 제구 시는 오늘날 몇 시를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삼 시, 육 시, 구 시 돼 있잖아요. 삼 시는 몇 시예요? 오전 아홉 시. 육 시는 열두 시 정오. 그 다음에 구 시는 오후 세 시. 제구 시 곧 오후 세 시쯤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환상을 봤습니다. 하나님의 사자 곧 천사를 보게 된 거예요. 천사가 뭐라고 했습니까? 사도행전 십 장 사 절입니다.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리고 그가 어디 있는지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욥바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무두장이가 뭡니까? 무두장이. 짐승의 가죽을 가지고 옷이나 신발, 가죽 제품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무두장이. 그것을 만드는 사람의 집에 이 베드로가 머물고 있었습니다. 고넬료는요, 환상을 본 뒤에 즉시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누구를요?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모든 일을 이야기해주고 욥바로 그들을 보냈습니다. 이 고넬료는요, 자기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가, 어, 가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하나님을 경외하고요, 또 가족도 하나님을 믿고 섬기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가족뿐만 아니라 누구까지도요? 자기 하인과 자기 부하까지도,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요. 그러니까 경건한 부하 한 명을 선택을 한 거죠. 하인 둘과 부하 한 명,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다가 그들에게 자기가 본 환상을 얘기해주고 욥바로 그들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이튿날 정오쯤 되어 욥바에 이르렀는데요. 자, 가이사랴에서 욥바까지 거리가 얼마냐면 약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걸어서 열 시간 정도, 성인 남자가 걸면 열 시간 안팎으로 걸리는 그런 거리예요. 그들이 언제 도착했습니까?
이튿날 다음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욥바에 이르렀는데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그것이 뭐냐면 베드로가 과연 이방 사람인 고넬료의, 고넬료에게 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당시 유대인들은요, 이방인과의 교제를 법으로 금했습니다. 심지어 같은 그리스도인이라도요, 유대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방 출신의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같이 예수 믿고 <laughs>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유대 출신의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는 이방 출신의 그리스도인들과 식사도 같이 하지 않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혐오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들이 베드로에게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과연 고넬료에게 갈 것인가, 이것이 문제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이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미리 준비를 하셨어요. 어떻게 준비하셨는가? 베드로에게도요, 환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욥바에 이르렀을 때 베드로는 기도하기 위해서 지붕에 올라갔습니다. 베드로는 기도하는 중에 배고픔을 느꼈습니다. 그럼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또 뭐 기도하자마자 배고프진 않았을 거예요, 그죠? 아마 오래 기도하다가 보니까 네, 배가 고팠어요. 이제 밥을 먹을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근데 배가 고팠단 말이죠. 그래서 배고픔을 느끼고 무엇을 좀 먹었으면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 동안 베드로는요, 환상을 보게 됩니다. 어떤 환상을 봤습니까? 하늘이 열리면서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네 귀에 매달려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안에 뭐가 들었습니까? 온갖 종류의 네 발 가진 짐승들, 기어다니는 것들, 공중에 새들이 들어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뭐라고 하셨습니까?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아마 성령께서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하지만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거절했습니다. 왜 거절했어요? 보자기 안에 있는 짐승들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부정한 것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부정한 것. 하나님께서 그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하여 먹지 말라고 규정하신 그 짐승들이 그 보자기 안에 들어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요, 레위기의 규례에 따라 정한 것으로 분류된 짐승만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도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 부정한 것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만 먹었어요. 지금도 정통 유대인들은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만 먹습니다. 철저하게 그걸 따져요.
자, 네 발 가진 짐승 중에서 먹을 수 있는 것이 뭡니까? 두 가지 요건이 충족되면 먹을 수 있었죠. 뭐예요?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그 다음에 뭐 또 하나 뭐 있습니까? 되새김질, 새김질하는 짐승, 이것만 먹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짐승이 뭡니까? 소, 양, 염소, 사슴, 노루. 이런 종류의 짐승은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들의 특징이 뭘까요? 이런 짐승들의 특징은 다 초식동물이라는 거예요. 초식동물. 그리고 비교적 온순한 동물입니다. 이런 것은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이 중에서 제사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소, 양, 염소만. 비둘기는 이제 새 종류니까요. 예. 그래서 먹을 수 있는 짐승 중에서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있는 또 짐승이 따로 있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외의 모든 짐승은 부정한 것으로 취급되었습니다. 그리고 곤충 중에서 먹을 수 있는 것이 뭡니까? 곤충 중에서 먹을 수 있는 것, 뛰는 것들. 뭐예요? 메뚜기, 베짱이, 귀뚜라미 등 땅에서 뛰는 것만을 먹을 수 있었고요. 새들 가운데 먹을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새. 뭐 먹을 수 있어요? 새. 닭, 오리, 그 다음에 뭘 먹어요? 참새, 메추라기, 비둘기. 이런 거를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비둘기 먹었다는 말은 없는데, 비둘기도 정결한 짐승이니까, 정한 짐승이니까 먹을 수 있었겠죠. 베드로는 이제까지 이런 짐승들 중 속죄, 속되거나 더러운 것은 먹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라. 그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됐어요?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됐어요? 세 번, 십육 절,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세 번 반복되었어요. 그럼 어떤 것을 반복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강조의 의미가 있습니다. 같은 말을, 같은 일을 반복하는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거는 강조예요. 근데 이건 세 번 했다는 것이죠. 이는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지켜오던 부정한 음식에 대한 규례가 완전히 폐기되었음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음식에 관한 규례가 완전히 폐기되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습니까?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에 한번 찾아볼까요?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
신약성경 육십오 쪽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갑니다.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모든 음식물을 어떻게 해요? 깨끗하다 하셨어요. 이제 규례가 없어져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주신 음식은요, 그 자체가 부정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 아울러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신 것은요, 이방인에 대한 편견을 버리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방인에 대한 편견을 버려라. 이는 결국 구원에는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음을 보여줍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구원에는요, 차별이 없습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구원을 얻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유대인에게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증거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신, 어, 베드로가요, 자신이 본 환상이 무슨 뜻인지 곰곰이 생각하고 있을 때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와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이 여기에 묵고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누가 보냈어요? 예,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셨어요. 고넬료 가정을 구원시키기 위하여. 고넬료가 보낸 사람은 셋인데 여기서는 두 사람만 언급되었습니다. 몇 명 보냈어요? 아까 하인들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 모두 셋이잖아요. 근데 여기 본문에는 몇 명이 돼 있어요? 두 사람. 이것은요, 어떤 차이냐면요, 사본의 차이입니다. 사본. 어떤 사본에는 세 사람 돼 있고, 어떤 사람은 두 사람 돼 있고요. 어떤 사본에는 아예 그 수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본을 어, 바탕으로 해서 이 번역을 했냐에 따라 두 사람 혹은 세 사람 그렇게 기록이 된 건데요. 한글 개역 성경에는 두 사람 그렇게 기록된 사본을 참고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베드로는 성령의 지시를 받고 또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로부터 자초지종을 듣고는 그 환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넬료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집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이튿날 베드로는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과 함께 길을 떠났는데 욥바에 있던 몇 형제들도 함께 갔습니다. 왜 같이 갔을까요?
혼자 가지 않고 물론 고넬료가 보낸 그 세 명 사람들과 그 다음에 욥바에 있는 몇 형제들도 함께 갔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성경에 이유가 나와 있지 않지만 예, 추측해 보건대 자신의 행적에 대한 증인을 삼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즉 베드로가 이방인인 고넬료의 집에 방문한 것이 문제가 되었을 경우, 아까 얘기했지요? 같이 식사조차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고넬료의 집에, 이방인의 집에 방문했어요. 그것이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일을 변호해 줄 사람으로 욥바에 있는 형제들을 데려간 것으로 보입니다. 요 자세한 내용은요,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 이 내용이 나와요. 베드로가 가이사랴로 오고 있을 때 고넬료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가족뿐만 아니라 자기 친척과 자기가 아는 모든 사람들을, 자기 친구들을 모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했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 내 친척, 내 친구들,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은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가 들어오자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의 발 앞에 엎드려서 절했습니다. 그럼 발 앞에 엎드려서, 엎드려서 절하는 행위는요, 신적인 존재에게나 행하는 행동입니다. 로마 황제나 신적인 존재에게 행하는 행동. 고넬료는요, 베드로를 마치 천사처럼 대우를 하고 있습니다. 신적인 존재로. 하지만 베드로는 그런 대우를 어떻게 했어요? 정중히 사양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은 신적인 존재가 아닌 사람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신적인 존재로 여김을 받는 것을 거부했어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요, 사도나 일반 성도나 동등한 존재입니다. 맡은 역할이 다를 뿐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리지만 교회의 직분은요, 서열이 아니라 뭐예요? 섬김입니다. 직분은 섬김의 직분이에요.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직분입니다. 교회는 서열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라 뭐예요? 수평적인 관계입니다. 그래서 일부 교회에서는요, 호칭에 직분을 빼고 뭐라고 부릅니까? 형제, 자매. 목사님에게도 형제님이에요. 목사님에게도 형제님.
베드로는 고넬료 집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평화의 복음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해주셨는데 이 예수님이 바로 모든 사람의 주님이 되시며 그분을 믿는 사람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죄 용서함을 받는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다 구원을 받는 거야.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구원을 받는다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베드로가 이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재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 곧 유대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을, 이방 그리스도인들이요, 몹시 놀랬습니다. 욥바에서 온 할례 받은 신자 유대인, 유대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네? 깜짝 놀랐어요. 자, 이 성령을 받은 이방인들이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두 가지를 했죠. 뭐예요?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 높이, 하나님을 높이 찬양을 하는 것, 찬양을 했습니다. 이것을 들었어요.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것을 듣고는 아, 그들이 성령을 받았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방언과 하나님 높임은 그들이 방언을 받았, 받았다는 표적입니다. 표적. 자, 이런 일이 언제 또 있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있었죠. 그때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각 나라의 언어로, 언어라고 하는 방언이 똑같아요. 방언입니다. 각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이방인들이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 높임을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방언이 외국어였는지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사람은 외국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냥 신령한 우리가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말하는 뭐 하늘의 언어라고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게 베드로가 이 사람들이 우리처럼 성령을 받았으니까 성령을 받은 건 확실해요. 물로 세례 주는 걸 누가 막을 수 있겠는가 하고 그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제 그들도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음식에 관한 규정들이 육체의 욕구를 절제하고 거룩함을 향하여 나가는 첫걸음으로 여긴다고 합니다.
육체의 욕구를 절제하고 거룩함을 향하여 나가는 첫걸음, 이것이 음식에 관한 규정들이라는 거예요. 음식 규정을 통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있다는 겁니다. 비록 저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므로 구원과는 먼 사람들이지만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저들의 의지는 본받을 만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어떤 삶이에요? 바로 경건한 삶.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세상 사람들, 세상 사람들처럼 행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속에 물들지 않고 언행에 말과 행동을 늘 조심하는 것, 그것이 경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세속에 물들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말과 행실을 조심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 이것이 경건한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